우선 논의됐습니다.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원칙을 재확인하고 북한과 접촉할 땐 반드시 양국이 사전 협의하기로 했습니다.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지칭했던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과 북미 대화 한국 패싱 등의 우려를 불식시키려는 걸로 보입니다.
양측은 완전한 북한 비핵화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대북 정책 수립 이행에 있어서 반드시 사전에 긴밀히 공조해 나가자고 하였습니다.
미 해군 함정 건조 보수 등의 우리 기업 참여 가능성을 모색하는 조선업 협력도 양국 안보실 차원에서 챙기기로 했습니다. 군과 기업, 의회를 조율해 추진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이 4배나 높다고 했던 관세 문제도 테이블에 올랐습니다.
한미 FTA를 적용한 우리의 대미 실행관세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했고 미측도 이에 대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주한미군 방위비 문제는 논의되지 않은 걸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미국이 돕는 만큼 너희도 역할을 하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은 거세지고 있습니다. 나토를 상대로는 이러면 못 지켜준다고까지 했습니다.